6월 28일 화요일, 이번 한 주간도 일주일 내내 우리 주님과 동행하고 교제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삶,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한 주간, 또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찬양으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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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이제 우리 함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직 복음 안에 있으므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최고의 지위, 으뜸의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정상적인 수요 예배와 금요 기도회가 회복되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와 복음의 능력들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육신의 아픔으로 병원에 입원 중이거나 치료 중에 있는 성도님들을 주님이 의사가 되어 친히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 40초 동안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내가 최고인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의 최상석을 주시려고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1장 18절을 보면 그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 열매란 구약에서는 사람의 장자, 짐승의 초태생, 곡물의 첫 수확 등을 가리키는데 이는 가장 거룩하고 귀한 것으로 여겨져 하나님께 바쳐졌습니다. 따라서 본문은 곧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우리를 낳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피조물 가운데 으뜸이 되는 위치에 앉도록 하시는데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부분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냥 구원받고 영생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만 만족하는데 만물 중에 최고의 으뜸의 자리에 앉히려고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이미 창조 때에 분명히 나타낸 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에도 오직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에게 만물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지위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지위는 새 창조 시에 주어지는 성도들의 지위에 비하면 감히 비교할 수조차 없을 정도로 낮은 것입니다. 곧 첫 창조 때의 인간의 지위는 단지 피조물로서 이 땅을 다스리는 정도였지만 새 창조 때의 성도는 주님과 같은 영광의 형체로 변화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계시록 3장 21절에는 주님의 보좌에 함께 앉아 고린도전서 6장 3절에서는 천사들까지 심판하며 계시록 22장 5절에서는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왕노릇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가장 큰 이유는 첫 창조 때와 재창조, 새로운 창조의 가장 큰 차이는 첫 창조 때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인간을 빚으셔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인간, 즉 생명이 된 인간이 되었지만 새 창조 시에 우리의 모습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친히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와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루었기 때문에 달라도 너무 다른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 오늘 성도인 우리에게 엄청난 유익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 이 땅에서 고난과 시험을 당하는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더더욱 큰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통해 우리를 부르신 것은 그럭저럭 인생을 살도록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부름에 응답하는 자에게 최고의 권세를 주기 위한 부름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복음의 부름 앞에 머뭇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복음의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기에 받는 이 땅의 시련과 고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권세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자녀가 파멸과 멸망과 좌절과 낙담과 수치를 당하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름에 우리는 힘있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 인생 최고의 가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작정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를 복음으로 낳으신 것입니다. 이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매일 매일 삶 가운데서 감사와 그 은혜를 갖기 위한 감격의 몸부림일 뿐입니다. 이를 오늘도 마음 깊이 새기면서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며 교제하는 그 믿음의 삶을, 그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도 또 이 한 주간도 복음의 삶을 살아가므로 당당하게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나눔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것이 아닌 복음으로 우리를 낳으신 것은 우리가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최고 으뜸이 되게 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만큼 복음 안에 있는 우리들은 대단한 존재요, 영원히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이고 예수님 자신입니다. 그와 한 몸이 되고 하나가 된 나입니다.
복음 안으로 들어가세요. 가장 최고 으뜸이 됩니다. 오늘도 주기도문 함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